과거와 현재, 미래에 이르기까지 가족과 혈연관계는 살아가는 데 있어 더없이 중요한 자산입니다. 자신의 뿌리를 생각하고 그것을 쫓는 사람의 마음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똑같습니다. 족보는 이러한 혈육관계를 기록해 놓은 소중한 정보로서 이러한 족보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자료와 원고를 분류하고 편집하여야 하므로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니며 그 활용에 있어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식회사 아니스트는 자신이 속한 족보 정보를 오류 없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더 나아가 족보 내 구성원의 각종 콘텐츠에 대해 최적의 공유와 보안으로 접근할 수 있는 족보관리 및 관련 콘텐츠 서비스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였습니다. 그 전체 구성은 족보관리와 콘텐츠 서버의 네트워크를 통해 휴대폰 또는 컴퓨터로 접근이 가능하며 소셜 네트워크 서버도 함께 구비됩니다. 그 사용은 먼저 서비스 인증을 위해 부계 또는 모계 선대 구성원의 정보와 본인의 정보를 입력하고 족보 검색부는 입력된 인적 정보에 기초하여 본관, 항렬, 돌림자, 시조 및 문파를 매칭하여 족보 정보를 찾아내며 이용자의 확인을 위해 선대부터 하위까지 트리 구조로 구성된 트리 형태의 족보를 제공합니다. 이를 확인한 이용자는 동일계의 소종 촌수 내의 인적 구성원 정보를 추가 입력하여 선대 구성원의 정보가 일치하는지 확인하며 일치하는 경우 최종 족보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선대 구성원의 정보가 없더라도 동의로 제공되는 공공가족 정보를 이용하여 검색이 가능하며 본인과 직계가 아닌 동일계나 반대계의 인척 구성원 정보를 활용하여 족보 정보의 검색이 가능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최종 족보 정보가 트리 형태의 그래픽 정보로 휴대용 단말기에 제공되면 원하는 구성원의 연락처, 소셜 네트워크 계정, 이메일 계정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구성원 간의 커뮤니티 형성과 그룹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 항목의 출생일, 사망일, 묘지 위치 등 세부 정보를 추가 입력하거나 수정 또한 가능하여 족보 서버의 데이터베이스에 기록할 수 있습니다. 아니스트의 특화된 콘텐츠는 영상, 음성, 텍스트 등 다양한 콘텐츠를 족보 정보와 함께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돌아가신 부모님의 생동감 있는 조언이나 유훈 등의 다양한 정보를 통하여 우리 삶에 항상 함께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기술이 사랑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기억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아니스트.